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얼마 전 한 구인구직 사이트에 올라온 채용 공고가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해당 채용 공고에는 특정 유형의 MBTI 성향을 지닌 사람들을 채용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다소 극단적인 사례를 소개해드린 감이 없지 않지만 최근 들어 직원을 채용할 때 응시자의 MBTI 결과지를 제출하라는 조건을 내거는 기업을 어렵지 않게 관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의 성격 유형을 채용의 근거로 사용한다는 점이 다소 불합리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일각에서는 MBTI를 통해 지원자의 성격이나 사회성을 파악하는 것이 기업 입장에서 도움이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영재들의 MBTI는 일반 학생과 차이가 있을까요? 이에 오늘의 다이어리에서는 영재들의 MBTI 유형을 분석한 연구들을 통해 영재들에게 특히 잘 나타나는 MBTI 유형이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다이어리를 펼쳐보실까요? 우선 MBTI 검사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MBTI는 마이어스와 브릭스가 스위스의 정신분석학자인 칼 융의 분석심리학 유형 이론을 토대로 1962년에 고안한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 에너지의 방향, 인식 기능, 판단 기능, 생활 양식의 네 가지 기준을 중심으로 사람의 성격을 구분하는데요. 에너지의 방향은 외향성인 E와 내향성인 I로, 인식 기능은 감각형인 S와 직관형인 N으로, 판단 기능은 사고형인 T와 감정형인 F로, 생활 양식은 판단형인 J와 인식형인 P로 각각 구분합니다. 각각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외향형인 E는 사고적이고 활동적인 특성을, 내향형인 I는 조용하고 신중한 특성을 대표합니다. 감각형인 S는 오감이나 현재 중심적인 특성을, 직관형인 N은 영감이나 미래 중심적인 특성을 대표하고요. 사고형인 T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특성을, 감정형인 F는 상황이나 분위기 중심의 특성을 대표합니다. 끝으로 판단형인 J는 체계적이고 계획적인 특성을, 인식형인 P는 개방적이고 융통성이 있는 특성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MBTI에서는 이러한 네 가지 요인과 두 가지 하위 요소에 따라 사람의 성격을 크게는 분석형, 외교형, 관리자형, 탐험가형으로 나누고 각 유형별로 다시 네 가지의 유형이 분리되면서 총 16가지 유형으로 사람의 성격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병원이나 심리상담실에서의 유료 검사를 통해서만 검사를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인터넷으로 간편하게 자신의 MBTI 유형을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많아졌습니다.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포털 검색창에 무료 성격유형 검사를 검색하면 가장 먼저 보이는 16personalities라는 주소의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유형 검사뿐만 아니라 각 유형별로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 성격의 특징 및 장단점, 해당 유명인, 적합한 직업군 등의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재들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는 MBTI 유형이 있을까요? 최근 MBTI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영재들의 MBTI를 분석한 연구들도 많아졌는데요. 각 연구마다 연령이나 성별, 지역 및 표본의 크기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연구에서는 내향적인 I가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하는 반면에 또 다른 연구에서는 E가 우세한 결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양하면서도 상반된 연구 결과를 보면 영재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MBTI 유형은 특별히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작년 9월 영재와 일반 학생의 MBTI 성격 유형에 대한 메타 분석이라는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메타 분석이란 수년간에 축적된 연구 논문들을 요약하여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같은 주제에 대해 상반되는 결과를 제시하는 논문들이 있을 경우 통계 기법을 통해 해당 논문들을 보정하기 때문에 그 주제를 좀 더 객관적이고 종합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타 분석 연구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우선 에너지의 방향성인 외향성 E와 내향성 I, 그리고 생활 양식인 판단형 J와 인식형 P는 영재와 일반 학생 간 차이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인식기능인 감각형 S와 직관형 N에 있어서는 영재 학생들이 일반 학생에 비해 직관형 N의 비율이 유의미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판단 기능인 사고형 T와 감정형 F의 경우 또한 영재들이 일반 학생에 비해 사고형 T의 비율이 유의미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영재 집단에서 직관형 N과 사고형 T가 많이 나타난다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직관형 N은 영감이나 미래중심적인 특성을, 사고형 T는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특성을 대표하는데요. 사람들이 영재에 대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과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편 앞에서 MBTI는 사람의 성격을 크게 분석형, 외교형, 관리자형, 탐험가형의 네 유형으로 분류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중 N과 T의 요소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것은 분석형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재미있는 기사도 하나 발견했는데요. 매일경제신문에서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CEO 107명의 MBTI를 분석해 보았더니 ENTJ, ENTP와 같은 분석형이 1, 2위를 차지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들은 아이디어가 많고 성취욕과 추진력이 강하다는 점을 자신의 강점으로 뽑았다고 하네요. 오늘은 영재들과 일반 학생들의 MBTI를 비교한 연구 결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최근 MBTI를 맹신하고 여기에 과몰입하면서 이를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 지나치게 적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인간의 성격을 단순하게 16가지 유형 중 하나로 판정한다는 것이 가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CEO 기사에서는 이들 중 상당수가 창업 초기 MBTI가 현재와 다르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상황과 경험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의 MBTI 결과에서 직관형 N이나 사고형 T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 아이는 영재가 아닌가 보다 라고 미리부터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다이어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영재와 관련 있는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